안녕하세요. 클럽이민 김도연 팀장입니다. 오늘은 미국 투자이민의 직접 투자와 간접 투자는 어떻게 다른지, 간접 투자에서 빼놓을 수 없는 regional center와 미국 투자이민을 진행하는 회사는 어떻게 선택해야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영주권을 받을 수 있는 이비 파이브 프로그램에는 regional center를 통한 간접 투자와 투자자가 직접 사업체를 운영하는 직접 투자가 있습니다. Non 티이에이 기준으로 간접 투자는 팔십만 불, 직접 투자는 백오만 불입니다. 미국 투자 이민을 진행하는 대부분의 신청자는 간접 투자 방식을 선택하고 계십니다. 왜일까요? 간접 투자와 직접 투자는 어떻게 다른지 함께 보시겠습니다. 보셨던 내용처럼 직접 투자의 경우 투자자가 직접 사업체를 운영하면서 신경 써야 할 일이 많습니다. 미국 투자 이민을 준비하시는 분들이라면 어떤 선택을 하실까요? 미국 투자이민에서 빠질 수 없는 regional center는 투자자의 투자금 운용, 관리, 감독 및 투자자에게 프로젝트 관련 내용을 보고할 의무가 있으며 투자자 일 인당 열 명의 고용 창출을 책임집니다. 또한 투자자는 regional center가 얼마나 오래되었는지, 미 이민국의 승인 및 조건 해지 승인 횟수, 투자금 운용의 경험 노하우, 운용 금액, 프로젝트 진행 횟수, 미 증권법 준수, 즉 투자자 모집을 위한 절차, 위험 고지 의무, 관리 감독을 받을 의무, 공시 의무 등과 같은 내용을 꼼꼼히 검토해야 합니다. 첫 상담을 시작으로 조건부 영주권 취득, 조건 해지, 투자금 상환, 영구 영주권을 취득하는 날까지 고객님과 긴 시간을 함께합니다. 일련의 과정을 함께하는 시간에는 숙련되고 노하우가 많은 회사, 그리고 컨설턴트, 전문 미국 변호사와 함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미국 변호사는 미 이민국에 대응하여 이민 법률에 따라 어려운 케이스도 처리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지 꼼꼼히 따져봐야 합니다. 클럽 이민은 각 수속 단계의 노하우를 가지고 미 이민국의 상황에 맞게 보수적으로 판단하며 고객에게 안내할 수 있는 곳으로 천구백구십이 년 국내 첫 시작으로 쌓아온 트랙 레코드는 몇 년 만에 이뤄낸 성과가 아니기에 미국 투자 이민을 진행하시는 고객님과 자신 있게 함께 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